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지혜의 말씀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길 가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저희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채우사 오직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된 길을 가매 부족함이 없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앙교육과 참 생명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실상 일 절과 이 절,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한 내용을 다시금 반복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보다 깊이 생각할 것은 바로 오늘 본문 말미에 있는 살리라라는 표현입니다. 이는 단지 우리의 생명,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명을 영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살되 활력 있고 기운차게, 그리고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을 감당하면서 성실하게 건실하게 사는 삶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즉 부모로부터 바른 신앙 교육을 전수받고 살게 되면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을 이룩하며 활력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참으로 믿을 만한 교훈, 확신할 만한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삶이 그것을 입증해 주었기 때문이고 그의 교훈을 받은 솔로몬 역시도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얼마나 강하고 당당하게 온전한 삶을 살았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감당했던 일들, 이룩했던 일들, 준비했던 일들은 너무나도 놀랍고 탁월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야말로 한평생 후회 없을 정도로 부지런히 성실하게 생기 있고 활기차게 사명을 감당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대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도 역시 놀라운 일들, 아름답고 위엄찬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부모의 올바른 신앙 교육이 있었기 때문이며 그 교훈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를 감안할 때 부모들의 신앙 교육은 어떤 재산, 어떤 보화보다도 비할 수 없는 아주 소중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중 많은 이들이 자신의 신앙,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 세대에게 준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것보다도 재산이나 재물이나 어떤 집이나 어떤 이러한 것을 물려주는 것에 힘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많은 재산을 남겨주고 물려주어도 신앙교육이 없다면은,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은 무용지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 헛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솔로몬에게 많은 재산, 그렇죠. 뭐 왕을 어, 왕권을 물려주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재산도 물려주고 권세도 물려주고 명예도 물려준 것이라 볼 수 있지만, 정작 다윗이 솔로몬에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물려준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였기 때문에 솔로몬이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아이와 같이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였고 지혜를 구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위대한 왕으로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전수하는 신앙의 가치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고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본래 전하는 다윗과 그것을 다시 전하는 솔로몬에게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신앙을 부모로부터 전수받은 신앙의 위인들은 설령 어려운 일이 있어도 좋지 않은 환경 중에 놓여 있어도 좋은 환경 속에서 이룬 이들조차 이루지 못한 위대한 인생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하나님 앞에서 일구어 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자녀들에게 이 세상의 재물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도 활력 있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힘이요 근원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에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잘 살 수 있도록 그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기 위하여서 힘써야 합니다. 그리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복을 누리는 우리 자신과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